안녕하세요. 은하스타입니다. 오늘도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소식을 준비를 해봤는데요. 어, 은행권에서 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에 대해서 좀 이야기가 나온 그런 상황입니다. 이 소식과 또 그 이외에도 다양한 이야기 또 같이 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유튜브가 구독자 백육십만 명 돌파했습니다. 동영상은 무려 칠백이십오 개 지금 들어와 있고요. 엄청난 일이죠. 유튜브의 이제 소속사 바뀐 또 그런 상황인데요. 어, 바뀐 만큼 더 자주 좀 새로운 컨텐츠가 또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삼다수 티저 이제 영상이 뭐 나오자마자 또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을 했는데 벌써 인기 동영상 삼 위에 또 올라와 있습니다. 이게 지금 눈에 보이는 것만 이렇지 더 올라가 있거든요. 엄청 많이 올라갔을 거예요. 앞으로 더 올라갈 것 같고요. 이게 이제 본 광고가 아닌데 티저가 또 이런 뜨거운 반응이니까 실제 본 광고가 나오면 더 조회수가 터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삼다수 라이브가 예고가 됐죠. 이십 일이었는데 정정이 됐습니다. 이십일 일 열 시로 조정이 됐습니다. 어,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일단은 본 광고가 삼월 이십일일에 공개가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십일일 광고가 공개가 되고 진행을 하는 게 훨씬 더 마케팅 면에서 이득이겠죠. 그래서 바뀐 게 아닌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. 삼다수 홈페이지에서 가입을 하고 추천인 임영웅 쓰고 구매를 하는 게 가장 좋은데 그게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, 이 라이브 스토어에서 주문을 쫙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라이브 쇼핑이기 때문에 담당자 분들도 좀 기대가 높을 것 같아요. 뭐든 처음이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십일일 날 좀 많은 구매가 이루어지면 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아이돌 라이즈가 이렇게 지금 은행 광고를 찍게 됐어요. 이제 그 이후로 계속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과 또 함께 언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임영웅, 라이즈, 뉴진스에서 지금 은행권 모델 경쟁이 치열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. 정말 치열합니다. 뭐 김희애님 있고요. 손흥민, 임영웅 있고요. 김연아 있고요. 아이유 있고요. 역대급으로 좀 치열한 그런 현장이죠. 또 임영웅님 팬분들이 또 지금 육십일 번째 도시락 봉사를 했습니다. 이렇게 지금 건행을 또 하고 계시는 모습이에요. 이날 뭐 잡채, 파전, 시금치 나물, 마늘종 또 맛있게 만들어서 이렇게 도움의 손길을 줬습니다. 또 이제 방송에서 정동원이 아티스트 임영웅을 언급을 했습니다. 이렇게 제이디원으로 부캐로 나와가지고 이야기를 했는데요. 이제 형과 삼촌의 경계를 이야기합니다.
지금 이렇게 표가 나왔어요. 이게 정동원의 형과 삼촌 기준이라고 합니다. 형 라인은요, 이찬원, 임영웅, 김희재, 삼촌 라인은 영탁, 장민호, 김호중이에요. 근데 애매한 게 임영웅과 김호중이 동갑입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생으로. 그래서 김희철이 아니 같은 나이인데 왜 삼촌이라고 불러요? 말을 했더니 첫 인상으로 결정을 하는 편인데 첫 인상이 또 그렇게 보여서 이렇게 했습니다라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. 그냥 자신만의 기준인 것 같아요. 뭐 아티스트 임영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코디를 또 어떻게 딱 하면 또 대학생으로도 보이잖아요. 그래서 동원군이 더 좀 그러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케이비에스 조이 예능 언급 소식 전달해드렸고요. 또 굉장히 재미있는 표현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. 임영웅, 신과 붙어도 이길 듯하다. 아이돌 차트 백오십오 주 연속 일 위 이렇게 나왔어요. 신과 붙어도 이긴다. 아, 치트키죠, 치트키. 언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어떤 표현이 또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또 비슷한 표현으로는 역시 그럴 줄 알았다. 또 이런 표현도 지금 들어와 있고요. 또 지금 임영웅 영입에 지금 하나은행이 조회수가 천사백만 뷰 돌파를 했고, 또 은행권에서 지금 스타 마케팅 경쟁이 치열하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대형 기획사 아이돌이 다 지금 들어와 있는 상황이거든요. 뉴진스, 뭐 하이브, 레어블 들어와 있고요. 또 이번에 또 선택이 된 라이즈 같은 경우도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아이돌이에요. 대형 소속사 아이돌이 움직인다는 거는 뭔가 있다는 거거든요. 정말 이 이번 아티스트 임영웅의 하나은행 이 행보는 정말 큰 결단이었고, 또 이 광고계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주는 결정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요. 은하스타 소개해드렸잖아요. 하나은행만 임영웅에게 러브콜이 한 것이 아닙니다. 한 은행원이 이렇게 임영웅님의 광고 모델이 된 이후에 이야기했어요. 그러니까 은행 내에 교육을 갔을 때 많은 은행원들을 이렇게 교육을 하는 강사가 우스갯소리로 시중은행 중에 임영웅을 제일 먼저 잡는 곳이 원어다. 제일 먼저 계약을 하는 곳이 진정한 승자다라고 말을 했대요. 그 말을 하니까 이제 은행원들이 빵 터지죠. 근데 실제로 이렇게 하나은행이 임영웅을 잡아버린 겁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교육을 하시는 분조차도 임영웅 하나 잡으면은 적금이나 예금이 터질 텐데 왜 못 잡고 있나. 잡는 은행권이 최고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. 근데 뭐 이거는 이제 임영웅님이 지금 하나은행 모델 되기 전에 강사가 이렇게 한 말이거든요. 진짜 은행 내 교육하는 강사가 말할 정도면은 진짜 이 은행권의 지금 분위기가 딱 읽혀지지 않으시나요? 이 강사님은 진짜 좀 앞을 많이 내다보신, 몇 수 앞을 바라보신 강사분이 아니었나 또 생각이 됩니다.
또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요, 한 팬분이 아티스트 임영웅님 지금 마트에 있는 것도 찍었어요. 이곳이 지금 하나로마트 양재점이라고 합니다. 동영상으로 이렇게 찍어가지고 담아오셨거든요. 에스엔에스에 인기 있는 게시물로 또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조만간 전국 마트에 싹 다 깔릴 예정입니다. 또 이제 한 여자 아이돌 팬이 차트를 보고 이런 말을 합니다. 요즘에 음악 차트가 뭐가 제일 괜찮냐. 멜론 들어가 보니까 임영웅 몇 년 전에 나온 노래가 아직도 순위권이래. 진짜 대단하다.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. 임영웅은 장기적으로 가는 가수다. 이런 말도 있고요. 또 이제 지금 한소희가 지금 계속 이렇게 열애설 때문에 언급이 되고 있거든요. 그 기사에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도 옛날에 소유랑 일 때문에 언급이 같이 되고 있는데, 이 한소희가 지금 에스엔에스로 한 여배우와 같이 저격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그걸 보고서는 네티즌 이런 말을 합니다. 이번에 한소희랑 재계약한 농협 관계자 심화서 쓰고 좌천될 것 같다. 임영웅을 잡았어야지. 또 이런 댓글이 있네요. 그러니까 임영웅 같은 경우는 어떤 일에 휘말리든 이렇게 뭐 에스엔에스도 저격하거나 막 그런 스타일도 아니고 정말 사건 사고가 없는 가수잖아요. 그래서 또 말을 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